어? 어? 아. 뭐야, 안 때려져!
어리석군. 날 때리려고 하다니. 정말 어리석구만. 응?
와, 뒤에 용암이 있잖아?
아, 아, 아깝구만. 용암에 빠뜨릴 수 있었는데.
치, 소리, 근데 여기 뭐예요? 이 검은 공간에 파크로 뭐냐? <laughs>
<laughs> 이것은 바로 내가 뭐 할 거 없나 하고 우마공 카페에 들어간, 들어갔는데 아주 충격적인 제목의 맵이 있었다.
어? 응. 음. 이거 뭐냐?
그것은 바로 여기 이걸 봐라.
어, 뭐, 뭐라고 써있는 거야?
엑스밥 점프맵이다.
대망의 시즌 투.
밥, 밥.
음, 포기 안 할 거죠?
바로 우리의 파쿠르 실력을 검증하는 밥 점프맵이다.
설정하기 버튼 꾹 누르래. 진, 진짜 어렵겠다.
알겠나? 과연 태뿌의 등급은 몇일까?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제가 이 카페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 저희랑 동시에
음, 동시에?
시작을 해서 과연 우리보다 더 어, 등급이 높은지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흠. 그렇습니다. 어, 뭐지 이거?
어, 이게 이런 평화로움으로 하고 게임 모드 이를 쓰래요.
어.
시간은 바꾸지 말고요.
어. 그래.
로비 둘러보면 이렇게.
이거 킵 인벤토리도 해야 되겠네요.
왜요?
여기에 해바라기들이 있대요.
아, 해바라기들 뭐 귀찮으니까 안 먹을 거예요.
난 먹어야지.
여기, 여기는 뭔가 있네.
Game rule, keep inventory, true.
어, 물총. 내가 첫 번째 방송자다. 이 맵을 방송 플레이 해가지고 이렇게 명예 전, 전당에 올라갔나봐.
음, 이 파쿠, 파, 파더분은 제가 세 시간에 걸린 걸 삼십 분으로 줄인 사람입니다.
맵을 잘 뒤져보면 해바라기가 있어요.
<gasps>
점프맵을 플레이하며 찾아보세요.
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근데 전 귀찮으니까 안 합니다. 크기 덜덜.
어,
챕터 일.
챕터 일.
엑스밥의 밥의 시작. 난이도 보통.
나도 부활해야지.
깔끔한 스폰 포인트. 여기 또 해바라기 있고. 돼지. 그런데 제작자님, 어, 뭐 삼분공까지 걸어? 뭐지?
응?
뭐 이게 뭐 막 깨면은 상품도 주고 그랬나봐. 저는 뭐 관심 없으니까.
아.
난이도를 난이도를 올린대. 응? <laughs> 뭐지? 와, 뭐야? 아니, 어, 떨어지는 쁘허를 보고 비웃었지만 나도 떨어졌다.
떨어졌지? 어, 이거 뭐냐?
어떻게, 어디가 저렇게 된 거지? 아, 이게 투명 블럭이 있어. 그래서 아주 어려워. 어디로 뛰어야 돼? 반대로 뛰어야 되나? 와,
아, 뭐야?
이것도? 이쪽으로 뛰어야 되네. 아! <laughs> 나는 파쿠르 초보야. 완전 완전 우물한 개구리였어 나는.
어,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내가 파쿠르 잘한다고 했지만, 아, 난 스폰 포인트가 안 돼. 아, 이거 눌러야 되지?
아우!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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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사다리? 어? 어?
오케이 <laughs>
태경님, 태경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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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띄워지네? 앞에 투명 블록으로 막아져 있는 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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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벌써 봐야 되겠다. 어떻게 뛰는?
아무래도 맵을 잘못 구한 것 같다. 우리의 실력으로 이거를 깰 수 있을까?
아, 오케이.
어?
어? 깻모! 그거 뭐야? 저 뭐야? 깻모 영이면 깰 수 있을 것 같아.
어, 왜?
그러면 투명 블록이 어디 있는지 보이거든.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근데 그것, 그것 때문에 이제 모험 모드로 하라는 그런 제작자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아, 아.
여기 어떻게 되지?
아니면 스폰 포인트를 나무하면.
어, 뭐야.
어, 왜 난 이것도 안 되냐고! <laughs>
바보냐, 여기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뭐, 이상한 소리를 하시네요, 제작자님! 이게 일 단계야, 근데.
맞아. 보통이라는데 이게 난이도가?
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어렵잖아, 제작자. 왜 딱 좋은데.
아!
뭐야, 이게 딱 알맞대. 나, 런, 런. 난이도 멀기 돼. 난, 젠장아, 난이도가 예사롭지 않아. 뭐지? 아, 이게 다 극한 점프라서 런 런이야?
아!
누나, 거기는 아직 챕터 일이야.
알고 있어.
근데 뭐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와, 이게 다 극한인데? 가능한가? 이거를?
어떻게
올 극한이야, 올 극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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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아, 어.
여기도 네 칸, 저기도 네 칸. 아하하하.
한 번에 쭉쭉쭉 뛰면, 뛰면 되지 않을까?
이 꺾는, 꺾는데 한 번에 뛰어?
아, 꼭? 아, 그러네. 어.
아휴.
우리 티피 타는 거 하자. <laughs>
No.
어.
댓글에 그런 댓글이 많았다. 누나가 티피 타니까 누나의 실력을 모르겠다고.
아니, 저 못해요, 여러분. 뭘 몰라요. 저 못하는데.
뭐야?
<laughs>
아, 또 투명 블록으로 내 멘탈을 날아가게 하다니. 아니, 투명 블록이 있었어.
이거 몇 번 죽었는지 할까?
안 돼. 그러면 우리 완전 멘탈 나가.
안 돼, 나 알았어.
여기까지 되는데 여기가 투명 블록이 있어. 그러면 이쪽으로 뛰라는 소리야? 와, 아닌데? 투명 블록 막혀있는데 저, 저, 저쪽이 막혀있는 건가? 어디가 막혀있는 거야? 이 투명 블록 때문에 갈 수가 없네.
깻말 쓰고 싶다, 진짜. 이것만 좀 알고 싶다. <laughs> 태경아, 이거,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그 바깥으로 뛰면 된다니까? 뛰고 싶은 곳 반대로.
바깥? 훗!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헛자.
오케이.
훗자!
오케이. 아, 여기까지 오는 것도 힘든데 여기가 투명이야. 아, 한 번만 볼까? 겜모 영 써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뛰어야 돼?
아.
<laughs>
지?
아, 막혀있어.
하나? 우리 스폰 포인트 나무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거 하나의 의미가 없는데.
아, 그래요? 풋!
어, 어, 왔어, 왔어.
어.
뭐야? 이것도 낚시겠지? 이 바깥으로 뛰어야겠지? 안쪽으로 뛰는 게 아니라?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하하!
태경아!
왜?
여기 봐, 여기!
어디?
여기, 여기!
뭐야, 왔어? 뛰어봐.
나 여기까지 왔어.
뛰어봐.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저렇게 아주 좋아했는데.
<laughs> 다시, 다시 할 거예요.
아, 아, 웃겨서, 웃겨서 못 뛰겠네. 저, 저렇게 아주 좋아하던 푸님이 <laughs> 바로, 바로 떨어졌다.
아니에요. 잠만 기다려봐요. 다시 갈게요.
아, 바, 정말 불쌍하시네요, 푸님.
<laughs> 아니에요? 다시 할 수 있어요?
아유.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렵, 어렵냐.
음, 안 되겠다. 내 멘탈을 위해서 음악을 들으면서 해야 되겠어.
안 돼, 나는 음악 못 듣잖아.
내가 흥얼거려줄까?
어.
알았어. 내가 흥얼거려줄게. 기다려봐. 아, 아까 샷건 치다가 타블렛에 맞아서 뼈가 아파.
오케이, 오. 오케이! 오. 팁! 그냥 네 칸 점프가 아니에요. 정확히 중앙으로 가야 돼요. 충분히 쉬운 가능한 도전 첫 번째, 네 칸 피스톤 점프. 응? 응? 저게 스폰 포인트가 아니었어? 여기 내가 고통받았던 구간을 다시 깨야 돼? <laughs> 저, 저, 저 떨어지는 거 봐.
아, 역시 음악을 들으니까 조금 멘탈이 좋아지네요.
오, 한 번에 또 왔어. 정확히 중앙으로 가야 된다? 뭔 소리야? 어? 그냥 왔는데?
거리에 내려앉아서.
이건 뭐야? 다 깰 수 있어요. 테스트 돼 있어요. 아, 잠깐만, 여기 또 못 깨면은 또 점프를, 어? 왜, 왜? <laughs> 어머니 뭐 멘탈, 멘탈 금 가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누가 금이가요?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뭔 노래야 그거는?
엔나니가 부른 거요.
뭔데 그게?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어? 왜 또? 어, 또 왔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가! 극한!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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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극한. <laughs>
<laughs>
무서워, 무서워하더니 저렇게 됐군.
아니야, 다시 할 거야.
무서워하더니 저렇게 됐군. 정말 바보군.
아니야, 다시 할 거야.
어, 왜 이렇게, 근데 나 이거 지금 한 번 다 깬 점프맵 때는 왜 이렇게 쉬, 쉬운 거 같지? 뭐야? 진짜 적응의 동물인가, 인간은? 오, 한 번에 여기까지 오고, 여기도?
어? 어?
한 번에 이렇게 못 가고, 음. 너무 성급했다.
여러분!
왜요?
아, 이거 너무 어렵다! 그쵸? <laughs>
이게 만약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왜 이렇게 점프맵 못해 하시겠지만, 직접 하시는 분은 정말 어, 정말 어렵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막상 하면 저랑 같이 멘탈 깨질 거예요. <laughs>
어,
다시.
본인이 한 번이라도 깼던 곳은 스폰 포인트를 합시다.
아, 너무 괴로웠어요.
오케이. 그 정도는 해줘야 뿌어님이, 아니, 뿌어님하고 내가 종료를 안 할 수가 있다.
아, 음. <sighs>
아, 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어느 정도 깰 수 있게끔 만들어야죠.
오케이! 아이쿠, 미끄러졌네. 저기로 못 감. 벽 있음. 뭐야. 제대로 얼음 천장에 있는 발간석을 따라가세요. 뭔 소리야?
안 보이냐? 여기를 봐야. 아.
어디로 가는 소리야 이거? 어디로 가는 소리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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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여기 서 있니?
오케이.
오, 아, 아, 투명이었어?
오케이.
음, 이제 옆에 저, 점프맵을 하면 되겠군.
오. 오케이.
잠깐만, 스폰 포인트 뭔가 낚시가 있을 것 같아. 어, 아, 아니군.
아, 아.
아, 떨어지세요?
네!
오케이, 됐다, 드디어. 조합대가 있지?
아.
와, 축하드려요. 챕터 일을 클리어하셨습니다. 축복, 축복도 잠시. 다시 극, 극혐 시작.
다시. 아.
이거야 정말 좀 힐링 좀 해주자고. 난이도를 핵 어려움.
야!
뭔가 낯이 있다. 오른쪽에는 극한이 있네요. 아니, 극한이 아니라 회오, 회오리, 회오리 사다리가 있네요. 오케이. 저기도 저런 곳에 횃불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이런, 이 정도 극한은 이제 못하지. 음. 알겠어?
아, 네네네네네. 네.
어, 뭐 지금 정신, 정줄 놓은 것 같은데?
네. 아니요, 아니요.
기분 탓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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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기분 탓 맞아?
네네네.
그래?
네.
뭔가, 뭔가 정신 놓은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어?
오케이.
아, 막아놨어. 아, 제작자 똑똑하잖아.
어, 왜?
아, 편법 쓸라 그랬지.
뭐야? 여긴 뭐야? 점프해서 그냥 우클릭을 하고 저기로 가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충분히 가능한 도전. 레트로 점프. 이건 뭐지?
아,
이걸 누르면? 아, 이걸 누르고 저기 가는 거야? 와우! 충분히 가능하군.
어?
이거는 할 수 있겠어.
태경이 떨어지는 거 봤어.
뭐야, 내가 날 떨어지는 걸 보다니.
<laughs> 아, 안 돼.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안 돼. 안 된다고. 아, 아,
다음 지역으로 이동. 어, 이동됐다. 설마 이곳까지 시트를 안 쓰고, 어, 어, 죄송합니다. 스폰 포인트를 써버렸습니다.
너무 어려웠어요.
어, Invisible. 처음부터 미침. 너무 어려우면 쭉 가보세요. 알겠습니다. 쭉 가겠습니다. 뭐지, 이 길은? 쉬운 걸 원한다면 그만한 고생을 해야 하는 법이지. 그래요? 뭐, 음, 어, 뭔데요? 저 이 엄청난 길을 쭉 가야 뭐 탈출이, 탈출할 수 있나요?
오케이.
엄청 길지. 네, 엄청 기네요.
오케이.
정확히 삼백이 블록으로 설계된 완벽한 길. 아이, 그래요? 정말 어렵네요.
오케이.
가끔은 말이야, 극혐도 있는 거야. 뭐야, 어, 깜짝이야. 어, 그냥 떨어질 뻔했구만. 어, 나는 하지만 쉬운 길을 택하겠어. 하지만 쉬운 길에 어려움이 따, 따른다면 그게 과연 쉬운 길일까? 정말, 어? 모순이군. 어, 어,
아, 아, 아. 흑! 자, 후, 후.
어, 어, 됐다. 설마 내가 진짜 쉬어지게 하겠냐? 아, 아,
다시 해? 다시. 응, 응.
아, 이, 이게 점프야? 그렇다면 이쪽으로 뛰고, 아, 오, 맞았고.
다시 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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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시.
음. 분홍색 유리가 있는 곳은 조심하라는 뜻이겠죠? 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이걸 이쪽으로 뛰고, 와, 이거 어떻게 뛰어? 진짜 완전 우주 점프맵이야, 나.
우주 점프맵?
어. 와.
와! 뛰는 내가, 뛰는 내가 놀랍다.
다시.
뛰는 내가 놀랍다고!
아, 어, 그래요? 어디 계세요?
어?
아?
뛰는 내가 놀랍다요.
어디 태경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래. 와, 그래서, 어, 뭐지? 지름길이 막혀있다. 할 수 없이 돌아가겠군. 인내심 테스트 무지개길. 팁, 점프하면 더 느려짐. 이것이 바로 <laughs> 유리의 뜨-, 어, 음.
아마 꿈꿔왔던 일이야. 새하게 새하게 눈이 부셔 눈을 감고는. 훗! 아, 다시. 음.
뭐, 멘탈, 멘탈 괜, 괜찮으세요?
야! 야! 야!
어? 뭐, 뭔가 정수를 놨는데, 저 누나?
야!
응?
아!
<laughs> 뭔가 정추를 놨는데?
왔는데. 저기까지 갔으니까 저기까지 갈 거야.
아니다.
여기 왔잖아요.
어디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쓰냐?
저기까지 왔는데.
어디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쓰냐? 챕터 사까지 클리어?
따따라다라다.
음. 응?
따라라라따라라따따따라. 훗!
아, 갑자기, 갑자기 생각난다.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을까? 왜 나는 일부러 이렇게 어려운 점프맵을 찾아가지고 고통을 받고 있을까? 갑자기 의문, 의문이 떠올랐다.
음.
뿌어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요. 저도 그 의문이 드네요.
어, 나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점프맵을 이렇게 어렵게 왜 플레이하는 것일까?
<laughs>
이렇게 죽으면서 노가다를 하면서 갑자기 의문이 생겼다.
후후후후후 하하하하 후하
아, 자, 뿌어님 시작하세요. 뿌어님을 구경하겠습니다.
호하. 오케이. 휙! 따다라따라따라따라따라.
또 떨어졌어요?
네. 흑!
세 번째예요. 이렇게 죽는 게 세 번.
갑자기 왜 이렇게 된 것일까? 나는 더 이상 이걸 하기가 싫다.
저도요!
내 투, 아, 나는 이걸 왜 하고 있는 것일까? 갑자기 의문이 들었다. 우리 이거를 끝까지 깨려고 했지만 이것은 도저히 저희가 할 수 있는 레벨의 점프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요.
괜한 도전을 했네요. 우리는 우리를 이제 점프맵의 밥이라고 불러주세요.
어.
저희는 여기서 포기하겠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은 과연 포기를 했을지 말지 음, 정말 궁금하네요.
아, 야, 이거 다 갖다 버려, 이거, 이거, 이거. 해바라기.
해바라기 내가 뭘 필요 없다 했지?
<laughs> 어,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자, 그럼 응? 뭐?
아무것도 아니네?
뭐야?
아, 아, 아,
자,
아, 아, 아.
감이, 그, 수고하세요. 제작자님, 정말 어려운 점프맵이네요.
네, 너, 너무 어려웠어요.
수고하세요.
고생, 아니, 수고하셨습니다.
끝.
안녕!